이제 열매 맺어야 합니다. 이제 열매 맺어야 합니다. 라는 제목 가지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가장 키포인트가 되는 단어가 바로 열매입니다. 열매. 자, 육 절부터 말씀을 딱 보시면 열매를 강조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이 나와요. 육 절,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자, 열매, 헬라어 원어로 뭐라고 하냐면 카르포스라고 합니다. 카르포스. 자, 특별히 이 열매는요, 종자를 심어서 저절로 자라서 얻어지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이 카르포스, 이 열매는요, 종자를 심은 사람의 땀과 수고를 동반하고 있다. 요거를 염두에 두시면서 오늘 말씀을 보셔야 됩니다. 최근에 참 싱싱한 가을 과일들이 참 많이 나와가지고 참 우리를 풍성하게 하고 있어요. 잘 익은 포도, 그 다음에 빛깔이 고운 사과, 또 탐스러운 모양을 뿜어내는 복숭아, 달고 시원한 맛을 주는 배, 이것만 참 보기만 해도 우리의 미각 자극하기에 참 충분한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열매, 이 열매라는 것은 이렇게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과 보람을 주는 생명의 결정체예요. 그래서 여러분, 때가 되면은 누구나 이렇게 열매 거두기를 원하는 줄로 믿습니다. 자, 특별히 오늘 말씀 잘 보시면 우리 생명의 주님 되시는 우리 예수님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귀한 열매를 기대하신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기대하시느냐? 각자에게, 각자에게 뿌려놓은 씨앗이 있단 말이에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 주님은 열매를 거두시기를 원하신다는 강한 메시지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카르포스, 열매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한 해의 추수를 감사하는 민족 고유 명절인 추석을 맞이하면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어떤 열매를 기대하시느냐, 여기에 좀 집중해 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말씀 속에서 충만한 생명의 은혜를 경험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 보겠는데, 오늘 말씀은 지난 주일에 이어서 계속되는 말씀이에요. 자, 지난 주일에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구 절 말씀 봤죠. 자, 무슨 말씀이 있었냐면 시대를 분간하라.
시대를 분간하라, 그런 말씀이 있었고, 또 종말의 심판이 이르기 전에 하나님, 특별히 우리 예수님과 화해해야 한다. 예수님과 화해해야 한다. 이 말씀 다음에 주신 말씀이 오늘 말씀인데, 특별히 열매를 말씀하시기 전에 좀 특이하게 말씀을 주시고 계세요. 자, 일 절 볼게요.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로마에 대항하던 어느 갈릴리 사람들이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던 중에 이 빌라도의 병사에 의해서 살해당하고 그 피가 제물에 섞이는 그런 참사가 있었던 것 같아요. 당시에 이 로마의 통치를 반대하는 극우 세력, 극우 유대 세력이 참 많았어요. 그래서 이 명절 같은 사람이 많이 모일 때 반란을 자주 일으켰다는 기록이 많은데, 그 중에 한 사건을 두어 사람이 와가지고 예수님에게 지금 보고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을 듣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불현듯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 이 절과 삼 절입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여러분, 당시 유대인들은 갈릴리 사람들이 이런 재앙을 당하는 것은 죄의 결과로 인한, 죄가 많아서 당하는 인과 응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은 갈릴리 사람들이 그런 재앙을 당한 것이 너희들보다 죄가 많아서 그런 줄 아느냐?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망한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자, 이어서 예수님이 한 사건을 더 말씀하시면서 회개의 중요성을 말씀하십니다. 회개의 중요성. 자, 사 절과 오 절입니다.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자, 당시에 이 실로암 망대요. 이 실로암 망대는 빌라도 총독이 성전 자금을 유용을 합니다. 성전 지으려고 있는, 모여있는 자금을 유용을 해가지고 실로암 이 수로를 지키기 위해서 만들었던 건축물이에요. 근데 이 망대가 무너져서 열여덟 사람이나 죽었다는 거예요.
자, 이를 본 유대인들이 앞에 사건과 동일하게 이 사건이 일어난 거는 우리보다 죄가 더 많아가지고 우리보다 죄가 더 많아서 죽은 것이다 라고 여겼던 것 같아요. 이에 대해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죄의 많고 적음이 문제가 아니라 누구든지 회개하지 아니하면 죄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망한다. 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말씀은요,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사십 년 후가 되면 에이디 칠십 년이 됩니다. 주후 칠십 년. 자, 주후 칠십 년에 예루살렘 전체가 파괴됨으로써 일 차적으로 이 말씀이 이루어집니다. 자, 문제는 궁극적인 건데, 궁극적으로 주님의 말씀처럼 회개하지 않는다는 종말의 최후의 심판 때에 모두 멸망받을 수밖에 없게 되지요. 자, 지금까지 말씀을 딱 보니까 회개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이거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우리는 예수를 믿고 주님의 백성이 될 때에 분명히 회개의 모습을 다 거쳤어요. 예수 믿는 그 순간에 나는 예수님과 십자가에 못 박혔고 새 사람으로 거듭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born again, 거듭났다 라고 우리 고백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이거예요. 정말 우리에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있는가 하는 거예요. 정말 우리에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있느냐. 마틴 루터가 이런 말을 했어요. 마틴 루터가 내가 이제 예수 믿고 성경에 의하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고 용서받아 의인이 되었지만 동시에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는 죄를 범하고 살아가는 죄인일 수밖에 없는 인생, 곧 나는 의인이면서 동시에 죄인이다. 이렇게 고백했어요. 결국 우리 기독교인들은 지속적으로 회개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존재다라는 것을 아주 명확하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에 동의가 되시나요? 동의가 되셔야 돼요. 그러므로 여러분, 언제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사실, 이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선배들, 우리 믿음의 선배들, 특별히 종교개혁자들 두 가지를 항상 잊지 말아야 된다. 우리에게 교훈해 줍니다. 두 가지. 첫째, Coram Deo. 많이 들어보셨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언제나 하나님 얼굴 바로 앞에, 면전 바로 앞에 있는 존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야 된다. 이거 제일 처음 강조했어요. 두 번째가 뭐냐면 coram mundo예요. Coram mundo. 이건 뭐냐면 세상 앞에서 이런 뜻입니다. 세상 앞에서. 매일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은 세상 앞에서도 참으로 진실하고 신실하게 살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보다도 우리가 예수를 믿음과 동시에 회개의 모습을 다 거쳤다고 한다면, 회개의 모습을 다 거치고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그 합당한 열매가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나 동일하게 나타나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육 절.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육 절에 사도 바울이 예수 안 믿는 사람이에요. 로마 총독 앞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끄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특별히 여러분, 회개에 관련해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회개. 자, 한자로 자, 돌이킬 회자에다가 고칠 개예요. 돌이킬 회에다가 고칠 개. 결국 딱 보니까 회개는 마음을 돌이키는 것만 의미하는 게 아니죠. 회개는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주님, 우리가 범죄했습니다. 마음을 돌이키는 것, 이것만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진정한 회개는 뭐냐면 마음을 돌이켜서 자신을 고치는 것까지 포함한다라는 거예요. 어제 인터넷 뉴스를 보다가 참 귀한 뉴스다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천구백팔십 년대요. 천구백팔십 년대 백억대의 재산을 가지고 있었던 분인데 마약과 도박 중독으로 인생의 바닥을 치다가 전과 구범에까지 이르렀던 기독교인의 어느 삶을 다루고 있습니다. 당시의 부의 상징이라고 한다면 팔십 년대 서울 압구정동 한양아파트, 여기에 살았던 전성기가 있었는데 그랬던 그가 약값과 도박의 빚으로 재산을 탕진해서 빈털터리가 돼서 인상, 인생의 최악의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마약 중독 때문에 깜빵까지 가요. 이천구 년도에 감옥에서 출소합니다. 자, 그 이후가 놀라워요. 출소 이후에 주차관리요원, 그 다음에 대리기사로 일을 합니다. 하루 네 시간만 자고 일했는데 십 년간 돈을 모읍니다. 십 년간 돈 모아서 몽땅 투자를 하는데 이천십구 년도에 사월 이십일 경기도 남양주에 있는 약물 중독 재활센터, 일명 다라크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문을 열고 약물 중독자의 회복을 돕고 있는데 사진 한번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임상현, 임상현 센터장, 임상현 센터장. 나이가 몇 살쯤 되어 보일까요? 칠십이랍니다. 칠십. 놀랍게도 교회에 다녔던 분이에요. 교회에 다니고 있으면서 마약하고 도박을 한 거예요. 못 끊었어요. 분명히 이거 잘못됐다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마음을 돌이키는 데까지는 갔어. 근데 이거를 고치지를 못한 거예요. 출옥하고 난 다음에, 출옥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이거 못 고쳐가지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또 매달리고 살려달라고 매달렸대요. 무엇보다 자신 때문에 고생하는 아내와 자녀들을 위해서라도 여기서 벗어나게 되었다고 강하게 마음을 먹었다 그래요. 근데 마약 끊기가 그렇게 힘들었대요. 네, 하지만 그가 모든 사슬을 끊고 완전히 그의 삶을 고치게 됐는데 이렇게 고백하더라고. 유혹이 올 때마다 저와 가족들의 비참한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아내는 기초생활수급자가 됐어요. 젊었을 때 모델이었던 아내는 패션 감각이 좋고 외모도 반반했습니다. 그런데 남편 잘못 만나 중년이 돼서 쓰레기 줍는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어요. 여름에 쓰레기를 수거하면 여러분은 어떤지 잘 아실 겁니다. 구더기가 그 위를 타고 올라옵니다. 아이들도 고등학생 때부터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더는 인생을 허비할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서 진정으로 회개하고 현재 약물 중독자를 회복시키는데 귀하게 쓰임받고 있는 이분의 기사를 보면서 이게 바로 회개의 진정한 모습이다 깨달아지더라. 주님 앞에서 돌이키는 거, 주님 앞에서 돌이키는 거 여러분 중요해요. 그러나 더 중요한 거는 뭐냐면 나 자신을 회개에 합당하게 고치고 열매 맺는 거예요. 이게 더 중요하다고. 주님의 앞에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거두고 우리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믿음의 종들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고치지 못하다가 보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진정한 회개에 이르러서 주님의 이름을 존귀케 하는데 아름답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예수님이 열매에 대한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어떤 말씀부터 먼저 하시냐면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나무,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육 절과 칠 절. 자, 육 절과 칠 절 보니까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질문 드립니다. 육 절. 육 절에서 한 사람 나오죠. 포도원 주인이죠. 자, 이분 누구를 상징할까요? 하나님의 하나님, 성부 하나님. 칠 절에 포도원 지기 나오죠. 포도원 지기. 그러면 이거는, 이분은 누구를 상징할까요? 예수님, 예수님. 자, 그럼 하나 더 물어볼게요. 무화과나무는 누구를 의미할까요? 무화과나무. 문맥상 앞뒤 읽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 근데 좀 더 확장해서, 좀 더 확장해서 모든 믿는 사람들, 모든 믿는 사람들이 무화과나무예요. 자, 문제는 포도원 주인이 열매를 바라고 무화과나무를 심어놨는데 삼 년이 지났는데 열매가 없는 거예요. 이 포도원 주인은 기대했던 열매가 딱 없어지니까 뭐라고 <laughs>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찍어버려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말씀하십니다. 무화과나무 삼 년이면 열매를 맺어진대요. 아무리 못해도 삼 년이면 열매 맺어진대요. 근데 주인이 기대하는 열매가 맺히지 않았어요. 자, 참고적으로 이 삼 년에 대해서 주석가들이 뭐 이런저런 추측을 많이 하는, 이 삼 년이 과연 무엇을 의미하느냐. 삼 년 크게 두 가지로 해석하는데, 첫째가 뭐냐면 예수님의 공생애, 예수님의 공생애 삼 년을 의미한다. 그 다음에 좀 더 넓은 해석으로 이스라엘이 은혜 받은 기간으로 보낸 견해가 있어요. 이스라엘이 그동안에 은혜 받아왔던 기간. 자, 어쨌든 삼 년이라는 은혜 받은 기간, 삼 년이라는 하나님이 주신 기회가 있었는데 하나님이 기대하신 열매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문제는 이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에 대해서 오래 참아주시고 우리에게 늘 사랑으로 공급해 주시는 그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니까 열매 못 맺으니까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여러분, 우리 인생이 칠십이고 강건해야 팔십이에요. 특별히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회개하고 돌이킨 다음에 주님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기간이 얼마나 될까요? 여러분, 무엇보다도 그동안 믿음 생활하면서 많은 기회를 우리 주님이 주셨는데 우리는 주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었을까요? 자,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 이런 말씀 있죠. 세월을 아끼라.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여러분, 세월을 아끼라, 이 원어를 보게 되면 세월을 구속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속하라. 구속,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시죠? 값을 지불하고 사는 걸 말하잖아요. 결국 세월을 구속하라는 말은 뭐냐면 값을 지불하고 시간을 사서 내 것으로 만들어라는 거예요. 존 칼빈은 이렇게까지 해석을 합니다. 마귀의 손에서 시간을 사라. 마귀에게 빼앗겨 있던 그 시간, 무슨 희생을 치르더라도 값을 치르더라도 그것에서 사라고. 왜요? 이 시대가 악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시간을 잘 선용하라 라고 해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고 귀한 열매를 거둘 수 있는 시간이 많은 것 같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세월이 얼마나 빠른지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도 시작한 지가 바로 엊그제 같잖아요. 송구영신 예배 드린 지가 어제 같아요. 근데 구월달이에요 벌써. 열매 내놔야 되는 구월달. 제가요, 제 어머니 보면서 많은 걸 깨달아요. 우리 어머니가 여자 목사님 거 잘 아시죠? 사십 대부터 기도원 사역을 했는데 그동안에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 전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제자들을 또 길러내셨어요. 근데 저는요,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 어머니가 늘 싱싱하고 건강하게 사역 잘 감당하실 줄 알았어요. 한번 앉으면 기도하고 하시려고 앉으면 안 일어나시는 분이에요. 세상에 사십 일 금식을 두 번씩이나 하고. 저는 늘 우리 어머니가 싱싱하고 아주 강하게 그냥 뭐 사역 잘 감당하실 줄 알았어요. 근데 주민등록상 연세가 사십이 년생이에요. 천구백사십이 년생. 팔십. 팔십 딱 되니까 이제 무릎 관절 이게 아파가지고 제대로 이제 앉지도 못해. 온몸에 지금 힘이 없어가지고 그 사역도 지금 못하셔. 자, 저보고 늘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저보고 아들 목사 이렇게 불러요. 아들 목사, 힘 있는 때가 마냥 있는 게 아니요. 기회가 있는 것이 늘 있는 것이 아니요. 힘있고 기회 있을 때 열심히 뛰어. 안 그러면 나중에 후회한다.
후회 없이 뛰시게 아들 목사. 후회 없이 뛰시게 아들 목사. 여러분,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열매를 잘 거둘 수 있도록 주어진 기회, 주어진 시간, 그 안에 열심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은혜 받는 그 기간이라는 게, 우리가 늘 은혜 속에 있는 기간이라는 게 그렇게 오래 있지 않아요. 늘 은혜가 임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은혜 주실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 거두어서 영광 돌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팔 절 구 절 보시는데 포도원지기가 아주 간청해요. 포도원지기가 이렇게 간청합니다. 팔 절 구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읍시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많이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아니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자, 이 포도원지기 간청, 이 포도원지기의 간청은 죄인들을 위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씀 가만히 들여다보면 우리 예수님이 중보기도만 하시는 게 아니에요. 열매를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에 거름을 주고 땅도 파고 얼마나 수고하시는지, 그래서 꼭 아름다운 열매 맺기를 소원하시는 우리 주님의 모습, 이걸 볼 수가 있어요. 이런 무엇보다도 우리 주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인내하시면서 끝까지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이렇게 애쓰신다고. 이게 우리 예수님의 모습이에요. 특별히 여러분 구 절, 구 절에 이후에 많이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결국 이게요, 여러분, 역사적으로 실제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졌나 하면 주님께서 복음을 선포하시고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기회를 이스라엘에게 줬죠. 이스라엘 전체에게 줬단 말이에요. 근데 열매, 그 합당한 열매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주후 칠십 년에 예루살렘이 완전히 멸망합니다. 성전 다 파괴됩니다. 제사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 제사 못 드려요. 이천 년 동안에 아무것도 제사 못 드린다고. 철저하게 파괴되어 버렸습니다. 이거는 여러분 궁극적으로 예수 안에서 그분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지 못할 때 어떠한 비극이 올 건지 우리에게 참 귀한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요즘 여러분 뭐 신문 보셔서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지난 구월 십사일이죠. 지난 구월 십사일에 팔십육 세 일기로 복음 전도자의 삶을 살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영기 원로 목사님 뭐 잘 아실 거예요. 이분에 대해서 극과 극의 평가가 있죠. 자, 근데 여러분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그분의 일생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평생의 삶이었다는 것이에요. 여기에 대해서 의의를 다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지구를 백이십 바퀴 돌았어요. 설교를 전부 다 나가서 영어로 자유자재로 합니다. 우리나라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지구 백이십 번을 돌고 영어로 이렇게 설교하시는 분은 없어요. 천오백만 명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분의 기도로 병고침 받았어요. 그리고 그분이 전하는 복음의 메시지 앞에 수많은 사람들이 회개하는 역사가 있었잖아요. 어제 장례 예배 유튜브 생중계를 좀 봤거든요. 그 가운데 맏아들, 맏아들이 나와가지고 자기 아버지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더라고. 근데 이, 이 이야기를 듣고, 아, 이거 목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가 믿음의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정말 새기고 또 새겨지더라고. 맏아들의 말입니다. 입이 떨어질 수 있는 마지막 순간까지 복음을 전한 아버지의 삶은 모든 것을 쏟아부어 선교의 열정을 불태운 삶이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쉬는 순간에도 그분의 동역자와 함께 하셨고 차를 타고 가는 순간에도 복음 전거에 필요한 영어 단어를 외우셨습니다. 주님이 주신 선교의 삶을 잘 감당하시고 이제 본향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거기서 이제 편히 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이 마지막 편지를 그의 제자 디모데에게 보냈죠. 그게 디모데 후서입니다. 특별히 디모데 후서 사 장 오 절에서 팔 절. 사 장 오 절에서 팔 절 여러분 같이 읽으시는데, 같이 읽으시면서 이 고백이 진정으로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사 절에서 우리 오 절 한번 띄워보세요. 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 인생이 다한 날까지, 우리 인생이 다한 날까지 여러분 예수 전하시고요. 무엇을 전해야 되는 것이 가장 복된 일이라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는데, 예수 전하는 것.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는 믿음의 아름다운 열매를 많이 맺고 우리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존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은혜로 주님 앞에서 언제나 견고하게 서시기를 진심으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